생각해보면 그동안 키위는 밥을 먹고 난 다음에 후식으로 이렇게 한두 조각씩 먹어왔는데 이제는 밥을 먹을 때 키위를 좀 함께 먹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키위가 반찬이 아니고 과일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밥과 함께 먹기에는 좀 애매합니다. 그러면 이 키위 어떻게 먹으면 좀 밥과 함께 먹을 수 있는 좋은 활용법이 좀 될 수 있을까요?
그 활용법을 사실 저는 알고 싶지 않은 게 남편한테 찬밥이랑 식초랑 키위를 내주려고 그랬는데 <laughs> 활용법을 너무 자세히 알려주시면 일이 많아지잖아요.
저 잔손이 많이 갈 수 있으니까.
예. 제가 오늘 만들어서 제시할 것이 그 세 가지를 하나로 묶은 거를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먼저 만들 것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키위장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키위장?
네, 일단 키위를 한 개 넣어서 새콤달콤한 맛을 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고추장을 2숟갈 분량. 그 다음에 이제 그 간장을 2분의 1 스푼 정도 넣고요.
그만.
그 다음에 식초는 지금 저희가 만드는 게 이제 당뇨다 보니까 조금 많이 넣어서 한 숟갈 넣겠습니다. 조금 신맛이 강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다진 마늘인데 다진 마늘은 실제로 당뇨인 분들이 드셔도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.
네.
그래서 다진 마늘을 좀 많이 넣고요. 버무려주면 됩니다, 이제.
아, 이게 끝이에요, 키위장?
네.
오. 아.
맛있어.
맛있어요?
먹을만해요.
네.
이거 있잖아요.
맛있어요.
생선에다 찍어 먹으면 좋겠어.